블루 코너 김태형 선수 입장.
이번에 다이아 엠엠에이 저랑 백현 선수랑 둘이 출전하는데 어, 둘 중에 한 명이 꼭 우승할 수 있도록 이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에 맞서는 레드 코너 최병권 선수 입장.
되게 즐거울 것 같고 화끈한 경기 펼쳐서 서로 후회 없이 경기했으면 좋겠습니다.
ZEUS FC 공공팔 일본 메인카드 제사 경기 초대 플라이급 타이틀 도전의 결정전 플라이급 토너먼트 A조 이 경기 양 선수를 소개합니다. 먼저 블루 코너 신장 백칠십일 센티미터 체중 오십칠 킬로그램 다이아 mma 스타일 mma 프로전적 일 전 일 승 티 에이치 김태형. 이에 맞서는 레드 코너 신장 백칠십일 센티미터 체중 오십육 점 팔 킬로그램 코리안좀비 mma 스타일 mma 프로 전적 삼 전 이 승 일 패 마린보이 최병권. 본경기는 오 분 이 라운드 경기로 주심에는 김병준 심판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중앙.
라운드 원.
야, 킥이다. 그렇지! 천천히 거기 집중해. 야, 거기 집중해.
필요 없어. 안 급해도 돼.
야야, 킥 모션이다, 킥.
안 급해, 안 급해도 돼.
태영아, 좋았어. 방금 타이밍 진짜 좋았다.
좋아, 하나, 좋아.
그렇지!
좋아, 오케이. 잘 먹어야지. 오케이. 자, 여기서부터 자, 케이지 조금만 더 밀고 와.
태영아, 주짓수 하면 안 돼.
오케이.
태영아, 주짓수 하면 안 돼.
좋아, 머리 대고, 머리 대고.
호흡 맞춰.
여기서 자신 있지? 안 봐 조심해. 허리 돌린다. 여기 자신 있지? 좋아.
태영아,
욕심 안 내도 돼. 허리 세우고.
머리 밀어야 돼.
허리 세우고.
머리 밀고 다리 butterfly guard로 껴서 밀 수 있으면 밀어야 돼.
자, 안바만 조심해. 안바 조심해. 자, 일어날 거면 일어나고 아니면 엉덩이 맞추고.
Submission 시도하지 마. 야, 팔 다리 빼.
좋아.
야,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좋아. 엉덩이 맞추고. 오케이.
자, 걸리겠다.
여기서 하나씩 툭, 툭툭, 툭툭.
자, 밀어.
힘 너무 쓰지 말고 안 반다.
태영아, 밀어야 돼. 잡으면 안 돼.
오른쪽.
아니 아니 그거 손 빼. 다리에 손 넣으면 안 돼.
오케이. 좋아. 자, 다리 풀. 자, 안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가드 풀어. 가드 풀고 스크럼블 상황 만들어내야 돼.
오케이.
그렇지.
좋아. 지금 당겨가야, 뒤로 가야지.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뒤로 가야지. 좋아.
아니, 괜찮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자, 다시 붙여야 돼. 자, 힘 호흡하지 마. 호흡하자.
야, 떨어질 때 어떻게 하라 했다.
오케이. 너무 급하지 마.
야, 떨어질 때, 떨어질 때, 떨어질 때.
호흡하 급하지 마. 급하지 마.
오케이. 좋아.
자, 아니야. 킥 말고 왼손부터.
나이스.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저 먹어, 먹어. 무릎 먹어, 무릎 먹어, 무릎 먹어. 밀고, 밀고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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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맞춰.
오케이. 한 발씩 먹어야지.
태영아, 호흡 맞추고 툭툭 때려.
자,
차라리 손 넣지 말고 툭툭 때려.
한 발씩 세워. 오케이. 저 발 누르고 넘어가면 되겠다. 왼발 넘어가자. 왼쪽 골반이 먼저 넘어가야지. 괜찮아. 알아서 상관없어. 넘어갈 수 있어. 눌러, 눌러.
한 번에 찬스야, 찬스.
그렇지. 좋아. 경화가 잘하잖아. 좋아. 하나씩.
다리 놓고 겨드랑이 파야 돼.
그, 그 머, 그 무릎 안쪽으로 들어가야지.
겨드랑이.
자, knee slide 해도 되고, knee slide 되고.
왼팔 못 감지 말고 목 밀어야 돼.
자, 왼발 도와줘.
왼팔 못 감지 말고 목 밀어.
좋아. 좋아. 무릎 하나만 빼야 돼.
야, 올 때가 찬스다. 올 때가 밀어야 된다.
안쪽으로 빼야 돼. 안쪽으로. 오케이. 무릎, 무릎부터 빼. 좋아. 다리 뒤로 뻗어야 되고. 자, 그립은 확실하게 하고 왼발로만 싸워. 오케이. 그립 확실하게 하고. 아, 지금은, 지금은 오케이.
야, 태영아, 삼 분 남았다.
다시 눌러놓고.
아, submission 하면 안 돼. 태영아, 밀어.
오케이. 자, 팔. 오케이. 안 걸려, 그거는. 좋아. 허리 세우고. 자, 호흡해.
야, 다리 손 빼. 다리 손 빼고 밀어.
경만아.
밀고 나와. 밀고 나와.
천천히, 천천히.
밀고 케이지에 등대.
자, 머리 높이 맞추고 머리 위치 맞춰야 돼.
양손 쌈 짚고 케이지 등대.
머리가 같이 가야 돼.
허리 세워, 허리 세워. 발, 팔 넣고, 오른팔 넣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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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나와. 야, 그거 했다 일어나야 돼.
허리가 구부러지면 안 돼.
그거 했다 일어나야 돼.
오케이. 툭툭 때려. 때려. 얼굴 건드려. 호흡해, 병건이 형. 호흡해. 자, 완전 나 허리가 숙여지면 안 된다.
아니야, 그거 할 때 같이 일어나야 돼.
허리 숙여지면 트라이앵글 걸린다. 오케이.
상대방 상체 세우고 있어서 knee shield로 밀고 일어날 수 있어, 태형아.
허리 걸리면 안 돼. 허리 세워. 허리 세워. 높으면 너 내려가면 안 돼. 허리 절대. 아니면 넣든지 오른손. 그렇지. 그렇게 때려. 오케이. 또 건드려. 세게 안 때려도 돼.
태형아, 이 분 남았다.
세게 안 때려. 천천히. 허리 구부러지면 허리 구부러지면 안 돼. 아니면 팔 안으로 넣어.
태형아, 욕심 부리면 안 돼, 그거.
일단 팔을 안으로 넣어. 오른손을, 오른팔을.
그거 욕심 부리지 마.
오케이. 다리 세우든지.
야, 밀어! 밀고 나와! 밀고 나와!
허리를 팔을 넣어. 팔을.
태형아, 백 같은 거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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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그렇지. 좋아. 오케이. 백 돌아가. 그렇지. 이 분 전. 잘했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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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케이. 등 닿게 만들어야지. 등 닿게 만들어야지. 좋아. 자, 이제 왼발로 싸워줘. 제압해야지. 상체. 상체 제압하고. 자, 이제 됐다. 이제 됐다. 아니야, 배, 배가 더 붙어야지. 병건, 오케이. 배가 더 붙어. 확실하게 붙어. 자, 오케이. 거기서 직접 건드려. 자, 뒤돌게끔 건드려. 오케이. 아니야, 배가 떨어지면 안 돼. 오케이.
태형아, 호흡해!
확실하게 만들어. 더. 그, 그 무릎 넘어가야지.
호흡해! 급하게 하지 마.
병건아. 오케이. 그 무릎 넘어가야지. 넘어가야지.
태형아, 호흡해!
좋아.
호흡해!
호흡해. 너 힘 많이 쓰지 마.
호흡해! 태형아, submission 시도하지 말고 호흡해!
건드려.
일단 호흡해!
좋아.
호흡 맞춰.
자, 건드려. 엎드리게 만들어. 좋아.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좋아. 자, butterfly 가자.
야, submission 시도하지 말고 호흡 맞춰!
한 발만. 골반 틀어. 틀어. 자, 돌아가야 돼.
야, 벽에 기대고 일어나!
돌아가야 돼.
벽에 기대고!
돌아가야 돼. 돌아가야 돼. 병건아. 엎드린다. 엎드린다. 돌아가야 돼.
그렇지! 어깨 차! 어깨 차! 야, 야, 발목 걸어!
돌아간다. 엎드려야 돼. 엎드리면 돌아가야 돼.
발목 걷어!
좋아. 그렇게 들어가. 오케이. Good. Good.
태형아, 일 분 남았어! 호흡 맞춰!
좋아. 파, pounding부터. 왼손부터. 오케이. 좋아. 상체 제압했으면 왼발로 싸워줘 이제. 그렇지.
괜찮아, 태형아, 호흡해.
허리 띄우고 골반만 틀면 돼 이제. 골반.
태형아, 힘 많이 쓰지 마라.
그렇지. 좋아. 무릎 찔러 넣어. 무릎 더 넣어, 넣어. 쿼터로 가도 돼. 쿼터 가도 돼.
야, 뒤로 나와! 뒤로 나와!
괜찮아 괜찮아.
뒤로 나와! 오른손 껴서 뒤로 나와.
아, 미안 미안 미안.
그렇지!
오케이, 가. 오케이.
그렇지!
자, 욕심 내지 말고. 욕심 많이 내지 말고. 자, 거기서 서비스 안 돼. 힘 많이 쓰지 마. 굽히가 만들어. 굽히가 만들어. 이십 초, 이십 초. 자, 거기서 서비스는 안 돼. 서비스 안 때려. 그냥 때려. 잡고. 아니야, 그 팔이 아니라.
야, 태형아, 십 초 남았어! 십 초!
자, 그 팔 뻗어야 그 팔을 펴야 돼. 그 팔을. 확 펴봐, 확. 힘 쓰지 마, 힘 쓰지 마. 됐어, 됐어.
라스트 십 초, 라스트 십 초.
거기서는 수가 안. 때려, 때려. 그렇게 때려야지. 아니야, 병아, 건드려. 얼굴 건드려.
상대방이 떨어져 있을 때 아래 모션 킥 차고 가까이 붙었을 때 이제 body shot부터 치고 들어간다 생각해. 더 숙이거든. 이렇게 치고 이렇게 올라간다 생각해. 지금 근접전 너무 싫어해.
타이밍은 좋아. 타이밍이 좋은데 쑤시게 돌아왔어. 빠바바바바바바.
너는 잽이랑 후랑 앞에서 더 이상 차지 마. 알았어? 지금 너무 형편 형편없어.
마 그냥 무조건 쳐 밀고 벽으로 가서 기대서 일어나.
백 잡혀서 뜯다가 막 굴르고 난리 쳐야 돼 이제. 어떻게든 스크럼.
Second out. Second out.
오케이.
라운드 two.
조금 더 들어갈 때만 해줘야 돼. 들어갈 때만 해도 돼.
그렇지, 모션 주고.
이제 타이밍 태클만 노려. 타이밍 태클 노리면 어떡해.
그렇지.
자, 먼저 가지 말고.
그렇지. 타이밍 태클 노리면 어떻게 하나 했어.
먼저 안 눌러도 돼. 자, 왼손. 다리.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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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다리. Good. 먼저 안 가도 돼.
그렇지. 보인다, 보인다.
뒷손 나올 때 정박했던 것도 기억나지?
다리. 그래. 킥 욕심내지 말고.
괜찮아.
이제 튀어나오는 거 기다리는 거야.
킥 욕심내지 말고.
튀어나올 때 타이밍 태클이야. 들어갈 때만 해줘야 돼.
자, 갑자기 들어올 거야. 킥 욕심내지 마, 병건아.
그렇지. 모션, 모션.
페이크 더 크게 줘.
다리.
모션. 그렇지.
Good.
괜찮아. 신경 쓰지 마. 미들 킥으로 오면 전 맞고 가야 돼.
좋아.
킥 차다가 타이밍 태클이야. 킥 차다 타이밍 태클이야. 갈 때만 돼.
좋아. 좋아.
조금 가두면 좋아. 압박하면 좋아.
잘하고 있어.
조금씩 압박해봐.
자, 먼저 안 가도 돼.
그렇지.
아니야, 병건아, 병건아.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뒷손 나왔을 때
괜찮아, 병건아. 시간 많아. 괜찮아. 천천히 해.
원투 아니고 갈 거면 잽잽 body로 가야 돼.
그래, 그것만 해. 좋아.
잽잽 two 잽잽 body야.
그렇지.
예, 좋아. 카운터 나와야지, 그때.
그렇게 치고 물러났잖아. 그럼 그대로 가더라고.
나올 때 카운터 나와야지.
야, 물러나면 가둬야 돼. 물러나면 가두는 연습했잖아.
나올 때 카운터 나와야 돼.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카운터만 준비해.
미스내고 가는 거야.
괜찮아.
미스내고.
편하게, 편하게 지켜봐.
자, 사 분 남았다.
오케이, 다리 좋아.
괜찮아.
다리. 다리.
아니야, 가, 가.
그렇지. 조금씩 가둬. 조금씩 가둬. 타이밍 태클 온다.
다리 다 맞아. 다리 다 맞아.
그렇지.
아니야, 먼저 지켜봐.
타이밍 태클 온다. 어떻게 해야 돼?
지켜봐. 높게 멀리서 봐, 멀리서.
과감하게.
그렇지.
좋아. 병건아, 킥 좀 버려, 제발.
야, 방금 타이밍 태클 줘야 돼. 타이밍 태클 해야 돼.
병건아.
온다.
그래, 그것만 해. 좋아. 병건아, 좋아, 그거.
태영아, 네 개, 네 개 가야 돼. 네 개, 네 개, 네 개.
병건아, 좋아. 그래, 하나, 좋아.
야, 기다리면 안 돼. 야, 기다리면 안 된다.
병건아.
좀 더 공격적으로 가야 돼.
야, 태영아, 킥 차지 마.
킥 굳이 안 차도 돼.
킥 차지 마.
좋아.
앞손 페이크 줘.
Good.
태영아, 킥 차지 마. 앞으로 가.
그거 올 때 가라니까.
삼, 야, 삼 분 남았다. 삼 분 남았어.
삼 분이야, 병건아. 오케이, 좋아.
그렇지. 그거 올 때 가야 돼.
그것도 좋아.
그거 올 때 가, 이제.
다리는, 다리는, 다리는.
아니야, 킥 차지 마. 태영아, 킥 차지 말고 그거 올 때 가.
Two step으로 훅했던 거 기억나? Two step으로 그것도 해야 돼.
다리는 어디 갔어, 다리?
좀 거리가 멀거든.
좋아.
Two step으로 훅했던 거 기억나?
다리 어디 갔어? 좋아, 다리 놓고.
앞손부터 했던 거 기억나?
그렇지.
오케이, 지켜봐.
일단 두 개, 세 개 가야 돼. 두 개, 세 개.
멀리서 봐. 다리 어디 갔어?
앞손 싸움하다가 two step 훅했잖아.
좋아.
좋아. 자, 갑자기 들어온다.
먹으면서 올 때.
킥 욕심내지 말라고. 병원아, 킥 괜찮아. 킥은 하지 말고. 아, 다리만, 다리만.
태형아 이 분 남았어.
좋아. 자, 왼손, 왼손 들고 있어.
태형아 two step 훅 가야 돼.
왼손 준비해. 좋아. 왼손 준비해.
야, 태형아 two step hook으로 가야 돼.
다리에, 다리에 왼손.
Two step hook.
앉았다가 훅 갔던 거 있잖아.
그래.
앉았다가 훅.
잘 봐, 괜찮아, 더 이상.
그렇지. 계속 가, 계속 가.
그걸로 가야 못 잡아.
다리 왼손.
이 분 전. 태형아 이제 시간 없다.
Good, 좋아. 다리 내려.
형 다리 왔다. 하라고 하라고.
Good.
그렇지, 그렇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때 병아 붙으면 뭐라 그랬어?
태형아 가야 돼. 머리 바꿔.
붙으면 내려와 그냥.
머리.
그래, 좋아.
그렇지.
잡아. 케이지 들어가면 돼.
태형아 떨어지면 어떻게 하라 했어?
잡아, 잡아.
야, 떨어지면 어떻게 하라 했어?
오케이, 잡아. 오케이, 좋아. 내려와도 되겠다. 그 팔 내려왔잖아. 오케이. 그 팔 뺐다고. 그렇지. 좋아, 좋아. 그립 잡아. 그립 잡았다. 그립 잡아. 오케이. 다리 먹어, 다리 먹어. 어. 그래, 좋아. 괜찮아. 오케이, 좋아. 병아 일 분 남았어. 호흡해.
가야 돼, 가, 가.
병원아 일 분이야.
태형아 가.
그래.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병원아 들어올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
그렇지, 계속 가.
들어올 때 어떻게 해?
야, 일 분 남았어. 일 분 남았어.
들어올 때 어떻게 해야 돼? 들어올 때 집중해. 그렇지. 괜찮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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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좋아. 자, 왼손 좋아.
야, 태형아 삼십 초 남았어. 삼십 초.
왼손 집중해. 왼손.
그렇지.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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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왼손.
태형아 가.
좋아. 좋아. 오케이.
태형아 가, 가, 가.
오케이, 무릎 들어 너. 무릎 올라와.
태형아 시간 없어. 밀고 나와 이제. 시간 없어.
병원아 이십 초야. 이십 초만 버텨. 무릎 올라와. 무릎 올라와. 놔주면 안 된다. 상체 앞에 상체야.
야, 시간 없다 이제 태형아.
머리 제압하고.
그렇지.
그렇지. 머리 제압하고.
빨리 움직여.
라스트 십 초, 라스트 십 초.
Pounding해, pounding, pounding해, pounding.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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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때려, 때려, 때려.
경기 종료.
메인카드 제사 경기 플라이급 토너먼트 B조 이 경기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심판 판정 만장일치로 레드코너 최병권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본 경기 시상에는 대한유도 실업연맹 김진수 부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메인카드 제사 경기 코리안 좀비 엠엠에이의 기세가 무섭습니다. 현재까지 세 선수가 모두 전승을 거뒀네요. 멋진 경기력, 인상적인 경기력을 보여준 최병권 선수를 모시고 있습니다. 최병권 선수, 약간 부담이 있었을 것 같아요. 앞선 선수들 다 이겼는데 내 차례 때 이제 거의 끝나가는 분위기 아닙니까? 대회 분위기가. 그때 뭔가 그 프레스나 압박, 그걸 조금 어떤 느낌으로 느끼셨는지를 표현해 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좀 반대였습니다. 제가 그 우리 동료 선수들은 무조건 이길 거라고 믿고 있었고요. 그리고 저는 이게 삼 년 만에 경기다 보니까 그 감각을 솔직히 조금 일 라운드 때 많이 헤맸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긴장을 더 많이 하고 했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쉬웠지만 그래도 삼 년 만에 다시 끼게 돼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laughs>
와, 엄청난 큰 마음가짐. 그게 아니었다면 아까의 부담감을 느꼈을 텐데 전혀 안 느끼셨다니까 앞으로 더욱더 훌륭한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경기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경기 운영을 했을 때 중간중간에 상대방 선수인 김태형 선수가 잘 벗어났고 본인이 그걸 또 커버하려고 했지만 엎치락뒤치락하는 모습도 나타났었어요. 하지만 결국에 훌륭한 운영으로 이겼습니다. 본인의 경기에 대해서 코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열심히 경기 같이 해주신 김태형 선수한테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진짜 제가 좀 더 잘 할 수 있었는데 김태형 선수가 방어 너무 잘하셔가지고 거기서 많이 애를 먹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병권 선수가 더욱더 운영을 잘하셨기 때문에 승리를 하셨죠. 사 강 토너먼트 위로 올라가신 분들, 여기 이 경기가 이제 확정이 됐습니다. 네 명의 선수 확정이 됐는데요. 나머지 세 선수에게 본인의 메시지 강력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년 만에 시작했는데 이제 시작이니까 한번 재밌게 한번 싸워봅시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에 승자 감사한 분들께 메시지 들어보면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를 일단 여기 이 자리에 서게 해주신 찬성이요. 찬성이 없었으면 운동 이렇게 제대로 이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근데 많이 도와주시고 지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선생님 다 너무 고맙고, 그리고 물론 여기 대회를 또 주관해 주신 회장님, 대표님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우리 코리안 좀비 동탄 식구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앞으로 제가 더, 더 나은 체육관을 운영하기 위해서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동기들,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 친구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플라이급 사 강 네 명의 선수가 확정되었습니다. 플라이급 토너먼트 다음 대회의 경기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승자 최병권 선수였습니다.
선생님, 오늘 경기 스폰서분들과 관중들이 아주 환호가 넘치는 경기를 만들어주셨는데 어떻게 오늘 경기에 만족하시는지?
사실 이 자- 자기 경기에 만족할 수 있는 선수가 몇이나 될까요? 근데 삼 년 만인 만큼 그래도 많이 부족했다고 생각하고요. 앞으로 이제 감각을 더 찾아갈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 나아질게요. 감사합니다.
선수님 일 라운드 때 타격에서 조금 밀리는 감이 있었는데 이 라운드 돌아오자마자 타격에서 어느 순간 우위를 점하더라고요. 그렇게 된 비결이 혹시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지, 감을 못 찾았어요, 솔직히 진짜. 그래서 일 라운드 때 거의 그냥 어버버 하는 그 정도로 반응을 못했습니다. 근데 이 라운드 때 좀 더 자신감을 찾고 집중력을 찾아서 이제 제가 준비한 거를 조금 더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경기 끝나고 가장 보고 싶었던 사람이 있습니까?
당연히 저희 부모님이고요. 멀리서 지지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너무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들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앞으로 선수로서의 행보.
앞으로 제가 나이는 많지만 그래도 늙어 죽을 때까지 하나하나 성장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